영적 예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예배자로서 여러분들이 훈련되어져야 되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사역을 해나갈 텐데 어, 교회에서도 여러분들 다 봉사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봉사할 때 이 말씀을 가지고 어, 묵상하면 영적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되는 것이 영적 예배고, 이 영적 예배를 잘 드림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놀라운 변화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네. 그 카메라는 신경 쓰지 마세요. 지금부터는. 네. 아니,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왜 이렇게. 아니야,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거. <laughs> 아니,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거, 거기 있는 다 생, 삭제할 거니까 <laughs> 신경 쓰지 마세요. 좀 말씀에 좀 <laughs> 집중하시면 좋겠어요. 흐름을 놓치면 제가 또 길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영적 예배란 뭐냐? 제가 이 십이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딱 두 가지로 요약을 했어요. 원수가 주릴 때 먹이고 목말라 할 때 마시게 하는 것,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 이게 영적 예배의 원리더라고요. 저희가 영적 예배 그러면 어, 특히 이제 오순절 계통은 피를 뿌려야 되고 <laughs> 이 앞에서 인도자가 예수의 피를 막 뿌립니다. 막 뿌리죠. 막 성도들에게 뿌리고 자기 자신한테 막 뿌리고 막 뿌리고 뿌려요. 그 기도를 막 몇 시간씩 해야 되고 막 예배 전에 와가지고 어, 적어도 한 시간 이상 기도를 해야 된다. 예. 그리고 예배 전에 금식 기도를 한 이틀 정도 하고 와야 된다. 막 이렇게 영적 예배. 그게 영적 예배일까요, 여러분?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알아왔어요. 여러분이 이 성전에 딱 들어왔을 때 들어와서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뭡니까? 기도하시잖아요. 근데 기도 안 해도 돼요, 사실은. 들어올 때부터 주님과 동행하고 들어왔으면 하나님 저 예배 드려 왔습니다 하면서 하시면 돼요. 근데 어느 날부턴가 우리가 교회에 들으면 무조건 앉아서 기도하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그런 한 행위 때문에 우리가 영적 예배라고 인정을 받는 게 아니라 진짜 영적 예배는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면 어 먼저 일 절을 한번 볼게요. 일 절 말씀을. 거기 보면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러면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 몸을 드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이거예요.
우리 몸을. 그럼 매주 주일마다 내 몸에 각을 떠가지고 <laughs> 내 피를 여기 막 문설주에 바르고 각을 떠서 오장육부를 다 들춰내고 태우는 막 그런 그런 예배인가요? 아니면 소 염소를 데리고 와서 구약시대처럼 그렇게 각을 떠서 하나님께 향기로 예배를 드리는 걸 말하는 걸까요? 우리를 산제물로 드린다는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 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분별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구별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구별되어지는 것이 산제물인 거예요, 여러분. 내 몸이 구별되어지지 않고 더러운 모습 그대로 이 자리에 앉아 있다면 여러분 산제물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산제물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제물인 나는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들을 분별해내고 거절하고 그렇게 주님 원하는 대로 살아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와 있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산제물입니다. 그러면 그 산제물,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무엇을 먼저 기억해야 되냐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라는 것을 먼저 기억을 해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연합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의 예배는 없, 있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일 먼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된 상태로 이 자리에 오셔야 돼요. 그 연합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구세주로 인정하는 거예요. 주님은 나의 주님입니다라고 고백하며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삶 속에 주님을 주인이라고 고백하시면서 사셨나요? 주님, 주님은 나의 참 주인이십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주님, 오늘 하루 어떻게 할까요? 주님, 오늘 A라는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할까요? 주님, 오늘 내 자녀들에게 예를 들어서 된장찌개를, 김치찌개를, 음식을 만들어주는데 조리해서 줘야 되는데 주님 어떻게 할까요? 싱겁게 할까요? 짜게 할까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주님과 동행한다는 거예요. 내가 어디를 가든지 주님, 어디를 가든지 주님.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면서 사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주님과 연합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피 흘리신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다 구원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주님의 몸의 일부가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한 산제물의 첫 번째라는 거예요. 거룩한 산제물, 나의 첫 번째 되어져야 하는 부분이 주님과 연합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다음에 또 어, 그것을 기억하고 난 후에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주신 은사입니다. 은사. 네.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 그 은사를 하나님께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신 그 은사, 과연 나한테 어떤 은사를 하나님이 주셨을까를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이러한 형제님은 하나님이 어떤 은사를 주신 것 같아요? 네, 한 오 분만 더 생각하고 <laughs> 얘기해 주세요. 자, 우리 어, 조이쌤은 하나님 어떤 은사를 주신 것 같습니까?
겸손하고 화합하게 하는.
네, 화합, 화합의 은사. 네, 좋습니다. 우리 어, 유미쌤은 어떤 은사를 하나님께 받으신 것 같으세요? <laughs> 네? 뭐라고 말씀하셨? 인내하는 거, 참는 거. 네, 좋습니다. 자, 이란 형제님 생각하셨나요?
네.
네, 어떤 은사?
동물을 사랑하는 것.
동물 사랑하는 거. 네, 지금도 동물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이란 형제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걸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 리브가 선교사님은
저는 섬기는.
섬기는 거 좋습니다. 하나님께 다 달라요. 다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사명도 다르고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와 사랑이 다 달라요. 은사가 다 달라요. 근데 왜 이렇게 다르게 주셨을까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다 다르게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 이란 형제님은 인내심이 있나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한 가지 여쭤볼게요. 나는 어, 주변 사람들과 잘 화목하는 사람이다. 사람들을 좀 잘 살피고 내가 가면 갑자기 분위기가 좀 이렇게 어, 침침했던 분위기가 좀 밝아지고 화기애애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다 우울, 아, 네. <laughs> 우울하신 거예요, 그러면? 내가 가면 다 우울해져요? 아, 내가 가면은 막 사람들이 막 울어, <laughs> 울고, 와, 죽고 싶다 막 이래요? 그건 아니시잖아요. 아, 또 한 가지 여쭤볼게요. 나는 자녀를 참 잘 양육하는 것 같아요. 여기 결혼 안 하신 분들 빼고 자녀 있으신 분들. 예. 자녀에 대한 양육의 은사가 있으신가요?
우리
저는 좀 어릴 때 이렇게 결혼해서 그런지 준비되지 않은 가정에서 해서 그런지 믿음으로 그렇게 잘 양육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아, 네네.
그런 좀 지금 생각해보면은 아쉬움이 있는데 이제 다 장성하고 나서 보니까 또 하나님이 다 애들의 마음을 그래도 잘 지켜주셔서 그래도 믿음으로 지금은 좀 아이들이 살라고 하는 그런 게 보여서 감사할 뿐이죠. 그냥 하나님 하신 것 같아요.
아, 네네.
저는 <laughs> 진짜로.
양육을 그래도 A, B, C 점수를 준다면 C, 아, 네, 겸손하십니다.
저는 그냥 씨할래요.
네, 좋습니다. 우리 어, 유미쌤은 어떠세요? 자녀에 대한 그 양육에 대한 부분이
은사가 없는 것 같아요.
은사가 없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솔직하시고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의 은사가 여러분들 삶 속에 다 있어요. 다 있고 그것이 작든 크든 그것이 드러나든 드러나지 않든 하나님의 은사는 여러분 삶 속에서 다 드러나거든요. 여러분의 성격이 다 다르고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게 다 달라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다 똑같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여러분의 성격대로, 여러분의 기질대로 은사를 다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건반을 치는 우리 어, 보명제님과 또 우리 유미쌤은 섬세하잖아요. 굉장히 섬세하거든요. 그 섬세하다는 표현을 사람들이 더 하면 예민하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저는 하나님이 주신 섬세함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아주 섬세하고 아주 깊고 아주 뭐라 그럴까요? 음, 디테일한 것까지 다 캐치해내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란 형제님이 드럼을 치다가 삑사리 나면 바로 알잖아요. <laughs> 아니면 도레미파 솔 그랬는데 솔음을 안 누르고 라음을 눌렀다. 그럼 바로 알잖아요. 코드 잘못 누르면. 근데 우리는 모르는 사람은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잖아요. 그런 하나님 주신 특별함이 있어요. 그 특별함을 가지고서 하나님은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는 것이냐면 하나님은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에게 각 사람대로 손의 역할, 눈의 역할, 코의 역할, 입의 역할을 다 주셨어요. 그게 은사입니다. 그런데 그 은사를 주셨는데 주님과 연합되어지지 않은 은사는 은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그냥 나의 성격이라는 거예요. 나의 기질이라는 거예요. 내 성격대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과 연합되어지면 여러분, 여러분이 주신 그 섬세한 것들이 하나님께 예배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산 제물입니다. 여러분의 성격, 기질이 하나님께 올려지는 산 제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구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다 같이 시작. 사람에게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사랑에는, 다시 한번 시작. 사랑에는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여러분, 진짜 사랑하면요 거짓이 없어야 돼요. 진짜 사랑은 악이 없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사랑한다고 하면서 거짓된 마음을 갖, 갖기 시작했다, 상대방에게, 그러면 이미 사랑은 식어버린 거예요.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로부터 연합되어진 그리스도의 몸과 연합되어진 우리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사랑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놀라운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과 연합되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의 몸이 하는 대로 하시는 거예요. 미워하고 싶은 대로 미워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과 연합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어지면 우리는 정말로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한 사람이 될 수 있는데, 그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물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분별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어, 그리고 또 하나, 우리의 거룩한 산 제물인 우리가 품어야 하고, 아, 우리의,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이 뭐냐면 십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주를 섬기는데 부지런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를 섬기는 데 있어서 게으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가 우리 예들 채플이 어, 챌린지를 하잖아요. <laughs> 말씀. 예. 이게 참 힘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쉽지 않아요. 우리 이란 형제님은 일주일 동안, 네, 단톡방에 말씀 한 번도 안 올리셔가지고 <laughs> 우리 리브가 선교사님은 왜 말씀을 안 올리는 거야? 저도 왜 전화를 했더니 어, 바로 올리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감사. <laughs> 근데 여러분, 제가 저희가 그것을 막 강요하고 여러분들을 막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예들 채플은 우리가 말씀 위에 서야 된다. 우리가 어떤 그 신비적인 거, 막 현상적인 거, 은사적인 거에 치우쳐서 빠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서야만 그런 은사들이 정확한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에 서 있지 않으면 여러분 하는 이 모든 행위들이 온전한 예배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말씀을 내가 그냥 읊조리듯 읽은 그 한 구절의 말씀이라도 매일같이 습관, 습관처럼 여러분 하는 그 행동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만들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란 형제님 빠지지 말고 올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가끔 가다가 어, 저는 저도 이제 잊어버릴 때 있잖아요. 아침에 급하게 나가다 보면. 그러면 차 안에서 이제 급하게 막 올리기도 해요. 그리고 사무실에 있으면 옆에서 막 떠드는데도 막 올려요. 올려야 되니까. 개의치 마십시오. 시끄러워도, 시끄러워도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말씀을 올렸다는 것이 중요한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래서 어, 또 하나 우리 십이 절 말씀, 십삼 절 말씀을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여러분, 이게 다예요. 이게 다예요. 이게 바로 우리의 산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고, 아까 인내 말씀하셨죠? 기도에 항상 힘쓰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고 대접하는 것을 힘써야 되는 거예요. 우리 리브가 선교사님은 대접하는 걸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항상 풍성하게, 항상 저는 이거 하나 대접하길 원하잖아요. 그럼 리브가 선교사, 선교사님 한 박스 막 이렇게 섬깁니다. <laughs> 여러분, 그러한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그래서 이 지금 말씀드린 이 말씀 구절들을 다 묵상하시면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지체인 것을 기억하셔야 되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는 연합되어질 때만 비로소 완전해진 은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악을 미워하시면 안 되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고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고 기도에 힘쓰고 늘 섬기는 것에 후하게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우리의 연합되어진 몸이라는 것이에요. 기억하십시오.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함께 울고 웃는 것이다. 이게 두 번째 영적 예배의 원리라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함께 울고 웃는다. 여러분, 어, 맨 마지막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십 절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시작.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여러분, 나를 미워하고 나를 싫어하고 나를 적대시하는 사람을 위해 먹을 거 준다는 거 있을 수 없어요. 눈만 마주쳐도 소름이 막 돋는데, 눈만 마주쳐도 피하고 싶은데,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주님은 원수가 주리거든 먹여라, 목마르거든 마시게 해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 이 숯불은 거룩함입니다. 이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라. 원수의 머리에 그 숯불을 쌓아 놓는 게 여러분이 그가 주릴 때 먹이는 것, 그가 원할 때 그 원함을 들어주는 것, 그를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원수를 사랑하라는 거, 여러분, 예, 이, 이 원수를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할 말이 너무 많습니다. <laughs> 근데 정말 힘들어요. 어, 시간이 많이 없어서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오기까지 수많은 원수들이 있었습니다. 저희에게. 그런데 그 원수들을 향해서 처음에는 막 불끈하죠. 아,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주님이 말씀하세요. 너 사랑해야 돼. 너 먹여야 돼. 너 줘야 돼. 그러니까 처음에 막 이렇게 올라가다 점점점 이 감정이 눌러 사그라들고 주님 앞에, 이 말씀 앞에 무릎을 꿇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네가 형제에게 용서를 구할 것이 있으면 가서 용서를 구하고 이 자리에 와서 예배해라. 그게 예배라는 거예요. 이곳에서 막 피를 뿌리고 여기서 주여 삼창하면서 막 일곱 시간, 열 시간씩 막 기도하고 하나님 막 소리를 지르고 지르고 고함을 지른다고 해서 그게 영적인 예배가 된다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예배는 이 말씀을 살아내는 자가 드리는 예배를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우리 예들 채플 워십팀이 이 말씀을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절 말씀에 많은 도전을 받았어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저는 일터 사역자잖아요. 제가 판매를 해요. 근데 크레임이 들어와요. 이거 고쳐주세요. 이거 고쳐주세요. 어떨 때는 열, 한 개만 고쳐주면 되는데 막 열 개를 요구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손해를 봅니까? 안 봅니까? 마이너스 되죠. 어떨 땐 마이너스, 너무나 마이너스가 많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예전에 저의 모습은 그냥 요만큼만 해주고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지금 저는 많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그가 나에게 백 가지를 요구하면 백한 가지를 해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서 그렇게 저의 삶 속에서 하나씩 하나씩 저의 모습에 모난 것들을 잘라내고 오물들을 걷어내고 하면서 저도 예배자가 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배의 영적인 분위기가 바뀌는 것은요, 기도를 열 시간, 일곱 시간 해서 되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이 이 말씀을 살아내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과 연합되어진 여러분이 이 말씀대로 살아내면 여러분 영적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그와 같이 어, 앞으로 연합해서 이 자리에서 예배할 때, 한 달에 한 번씩 할 때, 그때 여러분들, 여러분 삶 속에서 이 말씀들을 기억하시고 원수가 주릴 때 먹이고 목말라 할 때 마시게 하는 것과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예배다. 이것만 딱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려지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